두 번째 소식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요, 현금복지 때리기 그게 맞나? 라는 주제를 또 뽑아왔는데요. 언젠가부터 이제 보수 언론에서 현금복지라는 표현을 이제 들고 나와서 복지 정책을 비난하고 있는데요. 정부와 지자체에서 현금을 이제 퍼준다. 우리가 이제 퍼주기 이런 거 굉장히 익숙한 단어인데 결국 복지 정책은 세금 낭비다 이런 인상을 주게 되는 그런 보도 태도죠. 오늘은 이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기로 했는데 첫 번째 거하고도 좀 우리 사회에서 늘 하던 얘기라서 연동이 되네요.
그렇죠. 이게 제가 직업상 이제 여러 개 신문을 이렇게 좀 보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보수 언론 신문 아예 안 보시는 분도 많고 요즘 뭐 그러는데 보면 조선일보나 뭐 중앙일보 이런 데서도 보면 그 현금복지, 그리고 지자체에서 그러니까 현금복지로 퍼준다, 이제 그런 기사들 굉장히 많이 나와요.
네. 네네.
그것도 이제 뭐 앞에 그 일면에 비중 있게 나오고 그러는데, 그래서 진짜로 보다 보면 뭐 검색어로 만약 현금복지 치면 연관 검색어가 혹시 퍼주기가 아닐까 이렇게 할 정도로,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비판을 많이 하고 중앙정부도 비판하고 지자체도 그렇게 비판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올해 1월 달에 이제 이 현금복지 관련해서 제가 두 개의 칼럼을 봤는데 되게 그게 인상적이었어요. 그래서 1월 24일에 한국일보의 윤홍식 인하대 사회복지학과 교수가 쓴 제목이 그래요.
네.
현금복지가 살포된다는 거짓말. 이런 칼럼이 있었고, 그리고 1월 7일에도 한겨레에 그 양난주 대구대 사회복지학과 교수가 쓴 칼럼이 있었는데, 그 제목이 현금복지 비판으로 위장한 복지 축소론, 이런 제목의 칼럼이, 저는 사실 이 두 칼럼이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네.
그래서 오늘 한번 이 두 칼럼을 기반으로 해서 좀 현금복지 퍼주기론에 대한 일종의 좀 그거에 대한 비판? 뭐 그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근데 일단 윤홍식 교수의 칼럼 제목 자체가 굉장히 세다고 해야 될까요? 현금복지 살포된다는 거짓말. 마치 무슨 예전에 비라가 살포된다 이런 것처럼 현금복지가 살포된다는 거짓말.
<laughs>
아우, 어마무시하네요. 어떤 내용인가요?
그러니까 두 분의 글이 어쨌든 이렇게 되게 유사한 톤인데, 예를 들어서 윤 교수의 글의 일부는 이래요. 그러니까 보수언론들의 이 현금복지 퍼주기 뭐 그런 기사들, 이런 기사들이 읽다 보면 동네 강아지도 입에 현금을 물고 다닐 것 같은 착각이 들 정도로 한국이 현금복지의 천국처럼 보인다.
와,
네.
하지만 이런 비난의 실증적 근거는 없다. 거짓말이다. 이렇게 딱 단언을 해요. 그러면서 이제, 예.
완전 사이다네요.
아, 교수님 한번 뵙고 싶네요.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근거로 이제 이분이 이제 얘기하는 게 뭐냐면, 이제 OECD 자료를 보게 되면 한국의 그 GDP 대비 복지 지출 중에서 현금 지출 규모가 한 2017년 기준으로 한 4.2% 되는데 이게 멕시코를 제외하면 우리가 거의 꼴찌 수준이라는 거예요.
네. 네. 어,
그래서 한국이 일단은 복지 지출 자체가 낮고 그리고 현금 복지도 약간 인색한 국가다.
아,
그리고 OECD 회원국에서 복지 지출에서 이제 복지에서는 이제 현물로 지출하는 것도 있고 현금 지출하는 것도 있는데 이 현금 지출의 비중이 OECD 회원국 전체 평균 2015년 기준이에요.
음, 네. 아, 그래요?
58.6%인데 한국이 2017년 기준으로 40%니까 그러니까 OECD 안에서 보면 한국의 이 복지 안에서 현금 지출이 그렇게 과한 수준이 아니다.
굉장히 높네요. 어, 음, 네.
오히려 적은 수준이라는 거죠. 이 윤홍식 교수의 얘기라면.
그러니까 정리하면 이제 퍼주기가 아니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쵸? 네.
그래서 윤홍식 교수 그 이제 현금 복지가 왜 필요한지 그걸 얘기를 하는데 이거 그냥 뭐 기사를 제가 말로 약간 좀 풀면, 그러니까 현금 복지는 보통 이제 일반 사람들, 평범한 사람들이 실업 아니면은 나이가 들거나 질병에 걸리거나 돌봄 뭐 이런 문제로 인해서 발생하는 빈곤이나 생활 수준의 저하를 막는 복지국가의 가장 중요한 정책 수단이 현금 복지라는 거예요.
음, 음, 네. 음, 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우리가 직장을 잃어버렸다.
음.
그러면은 새로운 직장 찾을 때까지 사실 제일 필요한 게 돈이잖아요.
돈이죠. 돈이죠.
돈.
그렇죠.
네, 현금이잖아요.
돈이죠. 예.
그래서 복지국가에서는 이렇게 사람들, 이렇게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의 요구에 대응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국민연금이나 고용보험 같은 사회보험, 그 다음에 이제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 같은 공공부조, 그 다음에 아동수당이나 기초연금 같은 사회수당으로 이런 거를 현금복지를 제도화한 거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일종의 이게 사회적 맥락이 있는 거고 역사적 맥락이 있는 건데, 근데 현금복지를 할 수밖에 없는, 근데 이거를 그냥 아예 무차별적으로 그냥 다 비난해버리고, 그리고 아까처럼 OECD 전체에서 아까 전체 평균이 한 56%, 아까 그 정도고
음, 음. 58.6%.
네.
네.
우리나라 40% 수준이면 실제로 데이터를 좀만 찾아봐도 우리가 한국이 현금 복지로 퍼준다 이런 얘기는 할 수 없는데, 그렇게 쓴다, 이거를 현금 복지를 이렇게 비난하는 건 결국 곡학아세하는 거고, 이 정말 가짜뉴스 양산하는 거다, 이렇게 세게 비판을 하는 거죠.
네. 음, 음, 음. 그렇군요. 근데 이제 현금복지와 관련해서 좀 눈에 띄는 게 아동수당이나 이제 노인 기초연금 자체를 문제 삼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야말로 좀 중요한 문제인데.
그렇죠. 보통 이제 그 문제 가지고서 아까 이제 제가 오늘 칼럼 두 가지를 중에서 좀 기반으로 한다는데, 양난주 교수 그래도 이제 그 대목이 나오는데, 지금 이제 만 7세 미만 아동 전체가 아동수당 받고,
네. 음, 음,
예.
그다음 노인 같은 경우는 70%가 지금 기초연금을 좀 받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재정부담 우려하는 뭐 이런 비판들이 있는데,
그쵸.
일단은 이런 경우에는 보통 이제 저소득층한테만 이제 선별적으로 집중해야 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근데 사실 아동수당이나 기초연금이 왜 생겼겠어요, 사실. 보면은 요즘 한 해에 태어나는 아동 숫자가 이제 거의 한 30만 명 수준인데, 그러니까 저출생이 지금 한국 사회에 굉장히 큰 문제 있는데, 이렇게 한 30만 명 정도 태어나는 출생아에 대해서 이렇게 아동수당이라는 형태로 사회적 지원을 하는 게 정말 그렇게 낭비인가.
큰일이에요, 진짜 이 문제가.
그러니까 왜 이거를 지급하는지 맥락이 있는 건데, 그리고 보면 아동수당 같은 경우는 OECD 국가 30개국 가운데서 미국하고 멕시코를 빼고 나서는 다 시행하는 제도라는 거죠.
아,
보편적인 제도인 거예요. 그리고 기초연금 같은 경우는 보면 저번에도 한번 우리가 노인 빈곤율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한국의 노인 빈곤율 세계 1위잖아요.
네.
예.
47%. 그러면 근데 이제 기초연금을 그러면은 이제 없이 기초연금을 줄이면서 이 노인 빈곤율을 해결할 수 있는 답을 내놓으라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기초연금 자체를 70%한테 주는 기초연금 자체를 문제 삼는다는 거는 결국 그거를 축소하자는 건데, 그러면 지금 세계 1위의 이 노인 빈곤율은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에 대한 답을 가져와야 되는데, 노인 빈곤율이 높다고 얘기하면서 기초연금을 비판하는 거는 어쩌라는 거죠, 도대체?
그렇죠. 이게 사실 저는 <laughs> 늘 당사자 문제에 예민하니까 아동수당보다는 <laughs> 노인기초연금 쪽에 훨씬 더 이제 관심을 갖게 되는데 정말 정확한 말이에요. 나이 들어서 어떻게 살라고. 근데 어쨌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수 언론에서 보면 이제 지방자치단체도 그렇고 현금복지로 퍼준다, 뭐 지방재정 휘청, 뭐 국가경제 바닥나, 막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그렇게 기사를 뽑아내니까 굉장히 뭐랄까 복지정책 자체가 비난을 받는다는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지자체들이 예전에 이제 그 무상급식 이후에 보면은 이제 요즘은 지자체들 차원에서도 여러 가지 그 복지 정책들을 많이 시행하잖아요.
네.
그게 이제
네네, 맞아요.
네.
때로는 이제 중앙정부하고 겹치는 경우도 있긴 한데 겹치지 않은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음,
근데 이제 그 윤 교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지방자치단체 복지 확대를 비난하는데 이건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음, 음,
지금 보면 한국 같은 경우 중앙하고 지방이 일종의 역할 분담이 좀 모호한 상태고, 이 중앙정부에서 소득 보장하는 정책, 이런 복지 정책 자체가 좀 부실하기 때문에 가령 노인이나 청년, 여성, 저소득층 이렇게 취약 집단들이 어쨌든 이런 사회적 위험에 좀 직면하고 있을 때 이런 상황에서 지자체들이 복지 확대를 하는 건 당분간은 좀 불가피한 측면이 있다.
네. 음, 음,
그래서 이런 문제는 오히려 중앙하고 이 지방자치단체들의 역할 분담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논의를 해야지, 이거를 지자체들이 퍼준다, 현금 복지를 퍼준다 이렇게 비난하는 거는 좀 약간 핀트를 잘못 맞춘 비난이라는 거죠.
음, 음, 그렇죠. 음, 음. 근데 최근에 이와 관련해서 토론회도 또 있었다면서요.
그러니까 이게 보면 현금복지가 그러면은 가령 퍼주기라는 거는 효과도 없는데 어쨌든 이렇게
음,
그렇죠.
계속 낭비한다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제 최근에 1월 22일 날 이제 정부의 그 소득주도성장특별위원회하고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이 그 토론회를 열었어요. 뭐 가구소득 및 소비여력을 통해 본 소득주도 성장의 성과 과제 이런 토론회가 열렸는데, 이때 이제 보건사회연구원의 김태환 포용복지연구단장이 이제 나와서 발표를 좀 했는데, 그 2008년부터 2018년까지 한국의 복지 패널 자료를 분석을 해보니까 이 정부의 그 현금복지 정책이 저소득층 빈곤율을 낮추고 그리고 소득 불평등을 개선하는 효과가 커지고 있다, 이렇게 밝혔고, 이 김 단장에 따르면은 2018년 중위소득 30% 이하 가구가 현금복지 지원을 받은 결과 빈곤율이 11.6% 줄었다는 거예요.
음, 아, 음, 네.
그래서 이 현금복지 정책이 노인, 여성, 1인 가구 등 이런 저소득층의 생활 안정에 크게 기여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했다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좀 현금복지 퍼주기 이런 식의 비판 말고 좀 약간 이런 데이터들도 같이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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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뭐 계속 이렇게 일종의 낭비하는 프레임 막 이렇게 하는 거는 좀 약간
음, 음. 그렇죠. 제가 그 굉장히 인상적인 한 장면이 있는데요. 제가 이제 사는 자치단체에서 효자금이라 해서 노인들한테 매달 10만 원씩 지원을 해주시더라고요.
네.
음,
아.
근데 이제 그거는 우리 동네에서만 써야 되는 거예요. 우리 지역 안에서만 시장과 이런 음식점에서.
아, 네네네.
음,
지역 화폐로 나눠주는 데도 있죠.
예, 예, 그런 비슷한
예, 예.
음, 음,
건데요. 제가 이제 그 점심을 이렇게 국수집을 잠깐 간 적이 있는데, 아주 허름한 차림의 노인네가 그날 돈이 나온 날이었는데, 그 국수 한 그릇을 드시는 거예요. 근데 그게 5,000원이라고 하니까 막 고민을 하시면서도 그날을 기다리면서 그 국수 한 그릇을 드시고 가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제가 그 주인분한테 저렇게 오셔서 드시는 분이 많은가 봐요.
음,
그랬더니 그 카드가 나온 날 즈음에서는 유독 저런 분들이 많이 와서 드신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냥 어떻게 보면 절대적 어떤 순간에 그런 빈곤이 그 본인들이 해결할 수 없는 어떤 문제잖아요.
음,
근데 이런 게 일시적으로는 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그런 점에서는 아까 얘기한 대로 이게 이제 낭비다 뭐 이런 것들은 우리 사회를 좀 최면에 걸리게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 프레임을 더 씌워가지고.
그러니까 양난주 교수 글에 잠깐 그런 얘기 했던데 현금복지라는 용어는 사회복지학 하는 분들에서 이렇게 잘 쓰는 용어는 아니고 좀 비슷한 걸 따지면 현금급여?
음,
뭐 이런 표현이 그나마 좀 비슷한 표현이라고 그러는데 보면 이 양난주 교수나 윤홍식 교수 두 분 다 약간 언론에서 그러니까 현금복지라는 용어를 그대로 쓰면 현금복지에 대한 기사들이나 이런 게 보면 어쩌라는 거냐.
음.
그러니까 가령 이제 보면 왜 요즘 이제 그런 뉴스들 많이 나오는데 생활고로 이렇게 가족
네. 아,
맞아요. 네네네.
자살하는 막 그런 뉴스가 나오면 정부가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 이렇게 기사를 쓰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음.
근데 그러면서 사회면에는 정부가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 써놓고 앞에 종합면에서는 정부의 현금복지 확대를 비판해요.
세금을 펑펑 쓴다면서.
그러니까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죠.
네.
그리고 그러니까 복지 확대가 불가피하다는 점을 이렇게 어쨌든 어떤 기사에서는 얘기를 하면서 어떤 기사에서는 현금복지를 확대를 비난해요.
음,
이게 뭐지? 그러니까 어쩌라는 거지?
음,
그래서 차라리 이제 윤 교수 같은 경우는 차라리 그냥 직설적으로 얘기해라. 우리는 복지 확대를 반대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든가.
음,
그러니까 차라리 그렇게 얘기하는 게 정직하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저도 약간 이 현금복지 관련돼서 그렇게 못마땅하면 예를 들어서 노인 빈곤율이나 아니면 우리 사회에서 이렇게 벌어지는, 그러니까 사회복지의 사각지대에서 벌어진 일이라고 하면서 뭐 예를 들어서 일가족이 자살하거나 이런 문제 생기면 대책을 촉구하면서 그런 문제를 그러면 어떻게 해결할지를 얘기를 해야 되는데 현금복지에 대해서 퍼주기라고 계속 비판하는 건 참 대략 난감하고 좀 별로 이렇게 나쁜 보도 같아요.
음, 음, 음.
제가 보기에는.
예.
그래서
정말 정말 현금 복지라는 말은 되게 낯선데요, 진짜.
그렇죠.
근데 요즘 많이 써요.
현금 급여는 몰라도 그래요?
음,
예, 요즘 그런 그 기사 현금복지라는 그 키워드 넣으면 이런 기사들은 요즘 현금복지라는 용어로 많이 써요.
그렇구나.
음.
예.
아니, 그러니까 저도 그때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노인들이 그 한 끼를 해결하는 것을 보기 전까지만 해도 한 달에 그 10만 원씩 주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 그리고 이렇게 돈을 현금으로 이렇게 준다는 게 너무 이렇게 보여주기식 행정 아닌가?
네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기도 했었어요, 솔직히. 그런데 정말 노인들, 그리고 특히 1인 노인들이 느는 이 상황에서는 그게 나름대로 절대적인 영향을 미칠 수
그럼요. 예, 그거는,
예, 예, 예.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가난한 어르신들에게는 무지 큰 부분이고요.
아우,
그럼요.
예.
그러니까요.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이 박근혜 정부가 잘한 일이 있다면 그 중에 하나가 기초연금 확대한 겁니다.
예.
그렇죠.
또 이 정부 들어와서 기초연금 더 높아졌고요.
음,
근데 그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건데, 근데 그거를 저는 오히려 뭐랄까 이 빈곤층 노인 문제를 이야기를 하면서 기초연금을 공격했다는 게 이해가 안 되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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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게 기사에서 이제 그
메이저 언론에서
음,
한 기사에서 그렇게 한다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 노인 빈곤율 기사나 아니면은 뭐 일가족 참사 이런 것들에 이제 하면은 정부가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 약간 어쨌든 이 기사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또 기획 기사로 이제 현금 복지, 지자체의 현금 복지 퍼주기, 뭐 중앙정부의 현금 복지 퍼주기 이러면서 원 없이 퍼준다 이런 식의 기사들이 그러니까 드문드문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음, 네.
그러면 이 신문은
음,
같은 날 지면에서 요 면에선 요 얘기했다 다른 면 넘기면 또 다른
음.
뭐 같은 날이 아니더라도 이 신문은 그러면 어쩌라는 거냐 도대체.
얘기하는.
한 입으로 두 말 아니야.
그렇죠.
<laughs>
그래서
현금복지라는 말을 쓰는 것 자체가 뭐랄까 이 이른바 그 좌파 정부가 현금을
음, 음,
그렇죠.
펑펑 써서
예.
그렇죠.
그러니까
예, 맞아요.
이 재정을 바닥내고 있다.
이게
이 단어 자체에서 그 느낌이
음, 음,
묘한 느낌이, 그런 느낌이 있어요.
나요.
음.
예,
현금 급여하고 현금 복지라는 용어를 딱 들으면, 현금 복지라는 용어를 딱 들으면, 돈을 퍼줘가지고, 퍼주는 느낌이 좀 있잖아요.
맞아요. 어, 그니까요. 그런 뉘앙스가
그러니까
그런 뉘앙스가.
있어요, 벌써.
세금이 바닥이 나고 있다. 뭐 이 정부 들어와서 이제 그런 가짜뉴스도 많이 도는 이유가 그런 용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런 단어를 어떻게 이렇게 잘 <laughs> 만들어내는지 능력이야, 이것도. <laughs>
이게 저는 여담이
그럼요.
정말. 네.
있는데 그 예전에 그 지지난 대통령 선거 이전에 당시에 그 박근혜 후보 캠프에서 그 이 서비스 복지, 말하자면 어떻게 보면 지금 현금 복지 대조적인 말이 되겠죠.
음, 음, 음.
근데 뭐 보육 서비스라든가 이런
네.
아, 네.
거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음,
현물이죠, 그건 이제.
예, 말이 현물
예, 굳이,
음,
복지.
예, 예.
그걸 이제 거기서 서비스라는 말을 많이 썼는데 그거를 이제 크게 강화하겠다라는 그 공약을 냈고 토론회였습니다.
음, 음. 네. 음,
예.
네, 저도 다 들어봤는데 굉장히 저는 좋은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음,
근데 그때 놀랐던 게 뭔가 하면은 이 당시 새누리당이었죠.
음,
새누리당의 최고 간부들이 나와서 일종의 찬양 연설을 하는데
음, 음,
예.
재밌었던 게 이렇게 박근혜 후보가 이 돈이 안 드는 복지를 하려고 한다 이렇게
아,
아니, 현물복지도 돈이 어떻게
말하더라고요.
미치겠다,
안
그러니까
진짜.
들어가요.
말하자면 제가 볼 때는 이 복지에 대한 컨셉 자체가
예, 그러네요.
음, 음,
없다고 생각이 되고 이런 기사들도 좀 그런 게 있는 게
네.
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당시에 박근혜 후보의 그 대선 공약은 경제 민주화였다는 거를 경제 민주화 하겠다 했었어요.
음, 음,
이걸 복지 강화했습니다.
음, 음.
예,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윤홍식 교수가 약간 정리하는 이제 글에 보면 이런 대목이 있어요.
우리에게 필요한 일은 현금 복지에 대한 비난이 아니라 현금과 현물의 아까 그 얘기한 그 보육 같은 경우에 그런 서비스, 현물의 균형적인 복지 확대를 통해 지속 가능한 경제의 길을 찾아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것이다.
음, 네. 음,
현금 복지가 살포된다는 주장에 동의하기 어려운 이유이다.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는데, 근데 아까 그 이종태 기자가 얘기한 말 재밌네요.
음.
그러게요.
그러니까 서비스 복지를 강화하기 때문에 우리는 돈이 안 들어간다.
돈이 안 되는
그 서비스는 그러면 꽁돈으로 어떻게 한다는 건지 모르겠네요.
그런데 뭐 다 좋다 박수 치고 있더라고.
단체로 바보들이에요.
<laughs>
한번 그 윤홍식 교수 글하고 양난주 교수 글은 그 현물복지 이렇게 해서 하면 저는 이렇게 되게 인상적으로 읽었습니다.
일도갈 필요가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 복지라는 것이 우리가 늘 이 시사인싸에서도 굉장히 많이 다뤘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실 이게 누군가를 위해 굉장히 시혜적인 차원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 뭐 이렇게 하는데 그게 아니라 모두의 삶의 질을 높이는 그런 과정이고, 그렇기 위해서는 사회적인 어떤 비용이 뭐 전제돼야 된다라는 것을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돈이 안 드는 복지는 거짓말이라는 거, 사기라는 거 누구도 얘기하셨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생각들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한마디만 더 하고 싶은데, 요새 이제 자유한국당 후보들을 보면은 되게 자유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예. 예.
자유경제를 뭐 살리겠다.
네.
근데 여기 제가 볼 때는 자유라는 말이 들어가는 거는 지금 현재 이 정부가 좀 전에 나온 그 발상과 똑같은 궤도에 있는데, 말하자면 현금복지, 또 복지를 과도하게 해서 이 시장 자유를 해치고 있다.
네.
라는 전제가 있는 거거든요.
네, 네, 네.
좌파기 때문에 그렇다.
네.
그게 있는 건데, 제가 볼 때는 자유한국당이 집권을 한다고 치더라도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어.
근데 자유경제 그러니까 좀 못 들어주겠더라고요.
아니, 그거 뭐 이제 와서 알아요? 다 그렇게 경험해 보셨으면서.
그렇죠.
어쨌건 오늘 그 경제 왜 그래 시간에 두 가지 굉장히 시사점 있는 뉴스를 좀 다뤄봤습니다. EU연합에서 최저임금과 관련해서 기준을 마련하자 이런 이야기를 할 때 반대한 이유가 지금보다 낮게 임금을 줄 수밖에 없어서 우린 곤란하다라는 북유럽 국가의 말도 인상적이었지만, EU 집행위원장 말대로 우리의 그 삶의 질, 시장 경제를 좀 더 활성화시키는데도 최저임금이 그렇죠.
사회적 시장경제. 네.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처럼 복지도 역시 이런 차원에서 좀 더 대승적이고 우리 사회를 좀 더 이렇게 넓은 시각으로 바라볼 때 이 문제가 좀 풀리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다양한 소식으로 한번 좀 생각해보는 그런 뉴스 짚어봤습니다. 시사인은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많은 문제를 고민하고 있고 또 우리 사회 대안을 마련하기 위해서 오늘도 뜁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